안녕하세요. 부자목단입니다. 오늘은 오월 음, 이십삼 일 부자목단 농장에서 황금목단 촬영합니다. 어, 황금목단이 그 올해는 너무나 빨리 그 꽃이 펴서요. 비가 또 안 오고, 목단은 이렇게 그 비를 좋아하고 이러지는 않지만 그 꽃이 너무 빨리 피어버렸습니다. 올해는 유독 빨리 피고 이렇게 그 부자목단, 황금목단 이렇게 꽃 피고 있는 거 촬영합니다. 어, 이렇게 그 비가 오고 날씨가 좀 받쳐주면은 굉장히 얘가 화려하게 엄청 크게 이렇게 그 꽃이 피고 있는데, 음, 올해는 그 일조량이라든가 그 비가 안 오고 적당하게 너무 가물어 가지고, 그렇다고 물 주고, 목단은 물을 싫어하기 때문에 물 주고 이러지는 않는데, 아무튼 그 목단 크기가 좀 엄청 커서 이렇게 제가 얼굴을 비교를 해보면 제 얼굴보다도 훨씬 큰데, 어, 이번에는 좀 별로 <laughs> 크게 크지가 않습니다. 음, 지금 이렇게 펴 있는데 벌써 이제 져가지고 이렇게 땅에 이렇게 그 내려와, 내려진 것도 있고, 그 목단꽃, 그 황금목단 벌써 다 핀 건 아니지만 진 것도 많이 있네요. 음, 황금목단 촬영을 하면서 굉장히 기대를 했는데, 아, 얘가 향기가 좋으니까 벌들은 여전히 많아요. 어쩌면 이렇게 많은지 몰라요. 아, 부자목단에 황금목단 촬영하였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 주세요. 어, 공일공 구오칠일 팔 네 팔팔팔팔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부자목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